소설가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시아 작가로서는 인도의 타고르, 일본의 가와바타 야스나리와 오에 겐자부로, 중국의 모옌에 이은 네 번째 수상입니다. 아시아 최초의 여성 작가라는 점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노벨문학상이 시행된 이래 가장 많은 수상작가를 배출한 곳은 구미 지역입니다. 이 상이 구미를 중심으로 한 세계문학공화국의 제도관리 시스템이라는 일각의 비판도 존재하는 것은 그런 까닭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른바 이 차 대전의 종전과 함께 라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 작가가 노벨문학상에 진입하게 됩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경우 천구백사십오 년 칠레의 시인 가브리엘라 미스트랄의 최초 수상 이후 이천십 년에 바르가스 요사에 이르기까지 총 여섯 명의 작가가 노벨문학상을 수상해 라틴 아메리카 문학붐을 일으켰습니다. 문학의 주변부로 여겨지던 아프리카 작가들도 천구백팔십육 년 나이지리아 월레 소잉카의 수상 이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나딘 고디머와 존 맥스웰 쿠시, 탄자니아의 압둘라자나 구르나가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강을 세계적인 반열의 작가로 각인시킨 채식주의자는 문화적 젠더적 폭력에 대한 강한 내면적 저항을 보여준 작품입니다. 남성화된 문화적 육식성에 대항해 채식을 넘어 극한적인 거식증까지를 체현하고 있는 인물에 대한 한강의 묘사는 미와 공포의 기묘한 혼재라는 평가를 불러냈습니다. 소설 내부의 가부장적 폭력에 대항하는 방법으로 극한적인 단식과 거식을 추구하면서 점점 식물화되는 한 여성에 대한 묘사는 그것을 알레고리적으로 확대시키면 세계의 구조적 폭력성에 대한 비타협적 거부를 의미합니다. 한강의 소설에서 소년이 온다는 그 폭력의 구조를 한국의 비극적 현대사였던 광주 오일팔과 연결시키면서 역사적 비극을 진실의 목소리로 승화시킨 수작이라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작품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한국에서의 이른바 오일팔 문학은 역사적 죄의식과 부채의식에 기반한 여러 형태의 작가적 고투에도 불구하고 사태의 총체적 재현 이후의 미학적 돌파구를 찾지 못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강은 이 소설에서 오일팔 현장에서 죽어간 소년들의 혼을 불러내 망자의 목소리를 통해 국가폭력에 가공할 만한 잔혹성을 현재화시킵니다. 동시에 오일팔 현장에서 죽어간 어린 소년들의 목소리와 인간다운 정념을 회복시키고 부활시키는 과정을 통해 그들을 단순한 희생자로 간주하는 시선과 인식이야말로 강요된 망각과 청산에 불과하다는 시각을 날카롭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일월 새벽, 용산에서 망루가 불타는 영상을 보다가 나도 모르게 불쑥 중얼거렸던 기억을 떠올린다.
저건 광주잖아.
그러니까 광주는 고립된 것, 힘으로 짓밟힌 것, 훼손된 것, 훼손되지 말아야 했던 것의 다른 이름이었다. 피폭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광주가 되태어나 살해되었다. 덧나고 폭발하며 피투성이로 재건되었다.
작가는 책에서 저건 광주잖아라고 하는 분노와 탄식이 의미하는 것은 물론 이천구 년 이명박 정권 당시의 용산 참사를 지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폭력의 이례적 특수성으로 한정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한강의 소설에서 발견하는 폭력과 광기의 메커니즘은 이 순간에도 세계 도처에서 확인할 수 있는 사건의 구조화된 보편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얀마에서 발생한 군부 쿠데타와 이에 저항하는 시민들에 대한 무차별 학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지속되고 있는 전쟁의 참상, 이스라엘 군에 의한 가자지구에서의 일 년여간 지속되고 있는 팔레스타인 주민들에 대한 제노사이드의 참상은 그 자체가 저건 광주잖아라는 충격과 전율의 인식과 감정을 무한적으로 재현하는 사태들인 것입니다. 이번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결정한 주최 측의 평가 역시 이 부분에 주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강의 작품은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고 인간 삶의 연약함을 폭로하는 강렬한 시적 산문이며 작품에서 역사적 트라우마와 보이지 않는 규칙에 맞서는 인간을 묘사한다는 선정 이유가 그것입니다. 그런데 소설가 한강은 보수 정권이 등장할 때마다 이른바 문화계 블랙리스트로 작가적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기도 했습니다. 국가의 문화통제에 의해 해외 문화교류 지원이 제한되기도 하고 세종도서 지원사업에서 소년이 온다가 지원 배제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소설 채식주의자가 바람직한 성교육에 유해하다는 기묘한 이유로 경기도의 학교 도서관에서 폐기되기도 했습니다. 보수 정권 하에서의 문체부뿐만 아니라 교육청에서조차 작가와 작품을 편협한 이념이나 도덕으로 재단하고 선동적 책략에 편승해 헌법상의 권리인 표현의 자유와 예술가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침해한 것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